목 물러. 아, 먹을래?
나 내일 모레 시키라고 준비돼요.
이네. 목 물러.
입맛이 없네. 그때 그 감성이 안 나. 내가 지금 배가 안 고파서 그런가. 다 줄게.
응. 맛있는데? 아, 해장이 필요해. 이거, 콩- 이거 숙주 더 줬었나?
몰라.
쌀국수 다 먹었어? 고기 먹어야 되는데.
맛있지, 근데.
아, 예. 어떻게요? 바이바이.
아, 어우, 이 사이 개가 있어. 알았어. 나 이 개를 잘 모릅니다. 가만있어! 여기는 음 그냥 오우씨 지네 있어. 여기는 진짜 잠깐 이렇게 이제 별 별장은 아니고 집이 이렇게 별장은 아니고 음, 음. 아 잠깐 씨 목이 물려 난리야. 아. 자, 영암 내려와서 저녁도 됐고 뭐 딱히 조용한 동네예요. 아, 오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선배랑 뭐 후배 친구들 만나서 그냥 소소하니 밥 먹고 소주 한잔 먹고 그냥 뭐 즉흥으로 왔는데 영암에서 하룻밤 그냥 자고 내일 올라가려고 합니다. 형님 선물입니까?
어?
선물이에요?
버릴래?
<laughs> 네, 네.
여기서 갖고 있어봐. 이거 버리고 올게.
네. 홍정수 아닌가?
뭔, 뭐?
홍정수.
뭐, 고프로.
야, 그거는 안 되고 손으로 왔는데 그거 어찌 간다 니는 이 새끼야.
어, 어,
아니 드시면 저 보면 입 때문에.
그죠?
어. 아따, 이거 갑자기 장례식장 갔다 왔다가.
뭔 vlog를 하라고. 해봐.
어디다 나오죠?
나갈라 그랬어. 이 사이로 느끼고
나 이걸 잘해줄 줄. 또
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안 돼요.
이렇게 할까?
복잡한데 안 되네.
여기다 놔두면 안 되잖아, 근데.
어메 우리 콜라보로 형님 또 vlog 또 대박 나기를 제가 또 응원합니다.
아니, 여기다 놔두면 안 되잖아.
콜라보레! 올려놔 또.
다 날라올 것 같은데?
뭐.
뭘, 뭘 시킬 거야?
일단 저는 생맥 한 잔 시원하게 그냥 원샷 밥을 합니다.
예, 뭐 소주 드십니까?
생맥 세 잔 시켜고.
생맥 세 잔이요?
어, 세 잔 시키고.
돈가스 먹으려면.
돈가스 하나.
돈가스 형님.
음.
돈가스 말고.
아, 돈가스 먹으라고. 니 다른 거 먹어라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저 제가 그냥 돈가스.
여보세요?
사실 생맥은 치킨에다 딱 먹으면 제일 좋은 거야.
네, 저도 참 좋아하죠. 네, 카스생이구나.
아, 옛날에 원샷이었는데.
언제 한번 해라.
나한테 옛날에 없다니까.
아,
형, 형들도 한 사십 대 돼야 옛날이라는 게 있어, 이 자식아.
자, 어디십니까?
형님. 형님 생맥 한잔 시원하게 하셔야죠.
영암의 미, 영암의 미호치치.
미호 진짜.
맞나, 난 형은 옛날부터 그랬지. 영암의 미호치치.
형, 형은 방, 방송 중이라고.
종교 천주교.
응? 뭔 방송이야? 야, 이게 카메라야?
네.
이러고 작아?
네.
아, 그래? 근데 이게 화질이 엄청 좋아 근데?
형님, 형님 배트맨 슈퍼맨 콜라보 입었구만요.
안녕히 계십시오. 뭔 방송하고 있냐? 그냥.
그냥 개.
아, 신메뉴야.
왔다요. 계란까지.
어, 계란까지 올라졌네.
음.
정수 줘라. 너 이거 안 줬다고 쎄.
아이고 형님. 가운데서 따야고.
어, 녹화 눌렸다.
오, 반숙이다. 이거 마침 반숙이요.
너 먹어요?
아이.
정수, 정수 오늘도 쉬었냐 그러면 가게?
이건 생선.
음. 그래서 먹어, 너. 많이.
아, 전 생선 싫어합니다.
음.
자, 이것은 치즈예요.
어, 됐고요. 가운데 나오게 해야지. 가운데 나오게 해야지.
않게 꺼져봤어.
아니, 안 꺼졌어.
안 꺼졌어.
음.
터졌니?
아니, 아니.
아, 녹화되고 있는 거야?
아, 여러분 보십시오.
와.
와엄마. 야, 아, 한 바퀴 돌, 돌, 돌려.
얼쩍 없어.
뭔 일이여.
얼쩍 없어, 그거.
<laughs>
아니, 하면 봐준 센스.
네, 띄워줘, 집에서 띄워줘가지고.
아니 뭐 한잔 한다고 한다고
한잔해.
진짜 운동
한다고.
어.
진짜 근육 나온 스타일이야.
먹을래?
왔다. 진짜.
형, 써너. 원래 술 한잔 먹으려고 반바지 입고 약간 왔었거든? 근데 우리가 장례식장 갔냐, 그거는.
네, 잘 먹습니다.
소주 남은 거 담아 왔어.
어, 진짜로?
역시 나는, 나는 역시
진짜.
한 잔 더 먹을 거야, 적어요.
좋죠, 형님. 저는 진짜 너무 좋아.
편의점 갖고 오자, 시원하게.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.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.
저는 방송하고 있냐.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 오늘 밤.
여섯 병 소주 여섯 병 마셔보면 돼.
아, 내 거 라면 있다.
아, 형님 라면.
나 내일 모레요. 할게. 이 새끼 나보다 선배다. <laughs> 뭔 말 그때부터 뭔 말 안 했어.
잘 보고 배워라 선호야. 어? 형한테 하는 거보다 형한테 하는 거보다 한 살이.
어차피 요 미어지지. 오늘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겠습니다. 네, 니, 아유, 그냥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이 정도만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시간 Let's get it. 열두 시 사십육 분. 어머, 충전이 왜 안 됐지? 아이고, 좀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좀 힘든데 또 푹 쉬고 갑니다. 그냥 즉흥적으로 내려왔던 고향 저희 영암에서 좋아하는 선배 후배 그 친구들 만나서 너무 좋았고, 가능하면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